안녕하세요. 나무꾼의 유기농 일기입니다. 오늘이 9월 22일, 이제 9월 중순도, 그러니까 9월 중순입니다. 그죠? 오늘 아침 기온이 14도로 예보가 되고 있습니다. 14도 정도면은 지중 온도가 19도 이하로 내려가지 않을 것 같은데, 일단 이 온도를 관찰을 해 보겠습니다. 디지털 온도계, 어쨌든 15도는 넘는 것 같습니다. 이제 산에 올라가서 온도가 몇 도인지 한번 측정을 해 보겠습니다. 지금 1농장 입구에 올라왔는데요. 아까 집에서 온도 계측을 했을 때하고 지금하고 1도 가까이 차이가 나거든요. 제가 생각할 때는 그래요. 오늘처럼 아침 기온이 갑자기 내려갈 때는 찬 공기가 아래로 내려가기 때문에 그 아래쪽 집 부근에 기온이 더 낮고 이 산 등성이 위에 부분은 온도가 더 높은 것이 아닌가 그리 생각을 하거든요. 여기하고 그 밑에, 아이고, 아이고 무릎이, 아이고 무릎이, 집하고 표고 차이가 180m 정도 나는데, 일단 지중 온도계를 땅에다 꽂고 지중 온도를 측정을 한번 해 보겠습니다. 제가 생각할 때는요, 오늘 지중 온도 변화가 참 중요하거든요. 오늘이 월요일, 수요일, 목요일 많은 비가 예보가 돼가 있고 온도는 20도, 최저 온도가 20도 정도로 예보가 돼가 있습니다. 만일 오늘 지중 온도가 19도 이하로 내려간다면은 수요일, 목요일 비가 올 때 지중 온도가 19도 이상으로 올라갈 확률이 굉장히 높아지거든요. 그렇게 되면 송이버섯은 안 납니다. 다른 지역도요, 온도를, 그러니까 온도가 아니죠, 일기예보를 검색을 해보니까 수요일, 목요일 온도가 상당히 높더라고요. 이 비가, 그러니까 수요일, 목요일 오는 비가 치명적인 악영향을 미칠 수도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. 다른 지역의 경우요. 그러니까 이제 지금 여기 제 농장 같은 경우, 1농장 같은 경우 뭐 불에 다 타버려 가지고 송이날 면적도 거의 없지만은 그래도 지중온도 관찰이 중요하거든요. 지중온도가 몇 도로 됐나 한번 관찰을 해 보겠습니다. 21도 부근입니다. 20도 이하로만 내려가지 않으면 된다 생각을 하거든요. 온도 변화는 상당히 긍정적이지 않은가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. 임대를 한 3농장 입구입니다. 여기 기온은 16도가 조금 넘고요. 지중온도를 다시 한번 관찰하겠습니다. 3농장은요, 제가 잘 아는 지인분의 산입니다. 제가 송이산이 전부 타고 안타까워 하니까 내 산에 송이를 한번 따봐라 그렇게 말씀을 하셨거든요. 그분은 이 송이에 대해서는 전혀 관심이 없으신 분이고요. 제가 좀 다쳐 가지고 이 산이 좀 악산이거든요. 지리산 큰 산에 가깝고 또 해발 표고도 1농장보다는 평균 한 200m 가까이 높습니다. 이 최고 높이가 한 500m 이상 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아마 송이버섯이 1농장, 2농장보다는 좀 더 빨리 날 것이고 송이버섯이 얼마나 나줄지는 저 아무도 모릅니다. <laughs> 맨 땅에 헤딩하는 거죠. 송이버섯이 나기는 난다고 하니까 얼마나 나줄지 그건 잘 모릅니다. 지금 지중온도가 22도 부근입니까? 여기가 농장 입구 제일 하단부거든요. 22도 부근. 어쨌든 지중온도가 19도 이하로 내려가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. 위에 여기서 송이산 최상부까지는 해발 고도로 150m 정도 차이가 날 겁니다. 그러니까 지중 온도가 조금 더 내려갈 수도 있고 안 내려갈 수도 있을 겁니다. 어쨌든 오늘 지중 온도가 19도 이하로 내려가는 일은 없을 것 같거든요. 그러면은 가장 큰 고비는 넘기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.
지중온도가 지금 21도 이상. 어제 오늘 아마 지중온도가 20도 이하로는 내려가지 않았을 겁니다. 그러면은 일기예보상 10월 달이 되면은 이제 이 최저기온이 12도까지 내려가고, 그 다음에 최고온도는 20도, 21도 그 정도거든요. 그때 되면은 이 지중온도가 19도 이하로 내려갈 것이다, 그렇게 예상을 합니다. 어쨌든 지중온도 변화는 정말 긍정적입니다. 기온 변화는 정말 긍정적인데 제 기대를 충족을 시켜줄지 않을지 그건 잘 모르겠습니다. 일기예보 지중온도 변화 정말 긍정적인데 올 가을은 정말 나무꾼의 봄날이 될지 기대를 해보면서 지중온도를 관찰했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